안녕하세요. HOWTOME입니다. 혹시 내 머리카락이 하루에 몇 개나 빠지는지 세어본 적 있으신가요? 정상적으로는 하루에 오십 개에서 백 개 정도 빠진다고 하는데 탈모가 진행되면 그 두 배, 세 배까지도 빠질 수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한 번 빠진 모낭의 칠십 퍼센트는 다시 모발을 만들어내지 못한다는 사실이에요. 하지만 잠깐, 포기하기엔 너무 이릅니다. 머리를 감을 때마다 배수구에 쌓이는 머리카락을 보며 한숨 짓고 계신 분들, 아침에 베개를 보며 어제보다 더 많이 빠졌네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 거울 앞에서 이마가 점점 넓어지는 것 같은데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 오늘 여러분께 삼십 년간 모발을 연구해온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말하는 탈모 예방의 핵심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먹는 것이 곧 머리카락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탈모는 유전이나 나이 탓만이 아닙니다. 매일 우리가 선택하는 음식이 모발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왜 음식이 중요한지 전문적이지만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여러 자료를 오랜 시간 조사해서 깨달은 진실 하나가 있습니다. 모발은 우리 몸에서 손톱 다음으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조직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만큼 많은 영양소가 필요하다는 뜻이죠. 우리 머리카락의 구십오 퍼센트는 케라틴이라는 단백질로 만들어져 있어요. 즉, 우리가 먹는 단백질이 바로 머리카락의 재료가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단백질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예요. 모발 성장에는 열여덟 가지 필수 영양소가 필요합니다. 비타민, 미네랄, 지방산까지 균형 있게 공급돼야 해요. 더 놀라운 사실은 모발 세포는 사십팔 시간마다 새로 만들어진다는 점입니다. 즉, 오늘 먹은 음식이 이틀 후 여러분의 머리카락이 될 수 있다는 뜻이죠. 너무 늦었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오십 대, 육십 대라도 올바른 영양 공급만 이루어진다면 모발 개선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전문가가 선택한 탈모 예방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 알려드릴게요. 달걀, 모발 성장의 완전식품. 달걀이 일 위인 이유는 비오틴 함량에 있습니다. 하나의 하루 권장량의 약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비오틴이 들어있어요. 비오틴은 모발 비타민이라고 불릴 만큼 중요합니다. 실제로 비오틴 결핍 환자의 구십 퍼센트에서 탈모가 발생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또한 황 성분이 풍부해서 콜라겐 합성과 두피 탄력, 모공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전문가 팁! 달걀은 완전히 익혀서 드세요. 날달걀에는 아비딘이라는 성분이 있어 비오틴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하루 한 개에서 두 개 삶은 달걀이나 반숙으로 드세요. 연어, 염증 억제의 왕자. 연어의 핵심 성분은 오메가삼 지방산입니다. 이 성분들이 모낭 주변의 염증을 억제하고 모발 성장 사이클을 정상화해줍니다. 또한 비타민 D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D 결핍은 원형 탈모, 남성형 탈모의 원인 중 하나로 꼽히죠. 연어 백 그램에는 하루 필요량의 팔십 퍼센트 수준의 비타민 D가 들어있습니다. 전문가 팁! 자연산 연어를 선택하세요. 양식보다 오메가삼 함량이 약 삼 배 높습니다.
일주일에 이, 삼 회 손바닥 크기만큼의 섭취가 적당해요. 시금치, 철분 부족 탈모의 해결사, 특히 오십 대 이상 여성분들께 필수입니다. 철분 결핍성 탈모는 모근의 산소 공급이 부족해지면서 모발이 가늘어지고 쉽게 빠지는 증상을 유발하죠. 시금치는 철분뿐 아니라 엽산도 풍부합니다. 엽산은 세포 분열과 모발 성장에 꼭 필요한 비타민입니다. 전문가 팁, 살짝 데쳐서 드세요. 수산이 제거돼 철분 흡수율이 오 배 증가합니다. 레몬즙이나 비타민씨가 풍부한 재료와 함께 드시면 흡수율이 더 올라가요. 견과류 두피 노화 방지의 비밀, 특히 아몬드와 브라질너트를 추천합니다. 비타민 E는 두피의 혈액순환을 돕고 셀레늄은 모발 단백질 합성에 꼭 필요하죠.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견과류를 꾸준히 먹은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모발 밀도가 약 삼십 퍼센트 더 높았다고 합니다. 전문가 팁, 하루 삼십 그램 한 줌 정도가 적당합니다. 요구르트나 샐러드에 곁들이는 방식도 좋아요. 과다 섭취는 칼로리 과잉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검은콩 호르몬 균형의 마법사. 검은콩은 이소플라본이 풍부한 대표 식품입니다. 이는 디에이치티의 생성을 억제해줍니다. 또한 안토시아닌 색소는 혈관 건강을 개선하여 두피의 영양분 공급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전문가 팁, 하루 오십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검은콩 두유, 검은콩밥 등으로 드시고 미리 불려 냉동 보관하면 편리합니다. 피해야 할 음식 세 가지. 당분 많은 인스턴트 음식과 탄산음료, 혈당 급등, 염증 유발, 두피 건강 악화, 포화지방 많은 기름진 음식, 피지 분비 과다, 모공 막힘, 탈모 악화, 과도한 카페인, 혈관 수축, 두피 혈액 순환 저하. 하루 한 끼 실천 식단 예시 알려드릴게요. 월요일 아침 삶은 달걀 두 개, 시금치 샐러드, 화요일 점심 연어구이, 견과류 한 줌, 수요일 저녁 검은 콩밥, 시금치 된장국, 목요일 아침 견과류 요구르트, 달걀 스크램블, 금요일 점심 연어 샐러드, 아몬드, 토요일 저녁 검은 콩 두유, 시금치 나물, 일요일 브런치 연어 베이글, 견과류. 마지막 조언 드릴게요. 하루 한 끼라도 탈모 예방 식사를 하세요. 완벽할 필요 없습니다. 하루 여덟 잔 이상의 물을 마시세요. 두피도 수분이 필요합니다. 금연은 필수입니다. 담배는 두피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스트레스 관리, 명상, 산책, 깊은 호흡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아침에 달걀 하나, 점심에 견과류 한 줌, 저녁에 시금치 한 접시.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육 개월 후 거울 앞에서 미소 짓는 당신을 만들어줄 거예요. 먹는 것이 바뀌면 머리가 바뀌고 머리가 바뀌면 인생도 바뀝니다. 하투미가 여러분의 머리 지킴이를 응원하겠습니다.